근데 이거 앞에 의자가 왜 이렇게 생겼어? 뭐야?
오늘은 특별하게 서로를 바라보면서 할 거예요.
맞아요. 여기 책상에다가 앨범을 놓지 않고 서로의 등짝에다가 앨범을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팬분들의 머리를 따주면서 사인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팬분들 서로의 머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머릿결이 어떤지 한 번씩 보도록 하고요.
맞아요.
괜찮아요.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왜 이렇게 이 시간까지 다 안 온 거야? 밖에 있어. 어서 들어와!
자, 우리는 시간을 준수하도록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여자친구 팬싸는 굉장히 엄격해요.
시작합니다.
기다려주는 게 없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비어 보이지? 아닌가? 네, 오늘은 기다려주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지금부터 늦으신 분들은 엉덩이로 이름 쓰면서 들어오도록 할게요.
엉덩이 이름 쓰기.
이거 그리고 마이크 소리 조금만 키워주세요. 여기저기 에비스 옷들이 꽤 보이네. 이거 마이크 몇 번이지?
에비스 최고의 브랜드잖아요.
이거 몇 번이야? 이거 마이크 소리 조금만 더 키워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늦으신 분 지금부터는 엉덩이 쓰셔야 돼요, 정말. 아시겠죠, 매니저님? 앞에서.
언니 엉덩이 이름 쓰기.
네! 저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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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시면 안 돼요. 거기, 아니에요. 지금 들어오신 분.
엉덩이 이름 쓰고
엉덩이로 이름 쓰셔야 돼요.
개인기 하나.
개인기 하나. 퇴장 조치.
퇴장 조치 취하겠습니다. 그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엉덩이로 이름 쓰실게요. 아니요, 아니요, 가시면 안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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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돼요.
아니, 가면 안 돼.
엉덩이 이름 쓰셔야 돼요.
엉덩이로 이름 쓰기 좀 그러니까 개인기. 아니, 왜 다들 가시는 거죠?
개인기.
어떡해송 아시는 분?
어떻게 송 다들 아시죠?
네가 너무 좋아 이거 불러보실 분, 지각하신 분 저기 들어오셨네.
지각하신 분!
지각하신 분들.
개인기 하고 가실게요. 네, 어떡해송, 어떡해송.
지금, 네, 지금, 아니, 스탑, 스탑!
네, 네, 맞아요.
다들 되게 뻔뻔하시네.
스탑! 안녕이 아니고요, 스탑! 개인기 하실게요, 개인기.
어떻게 송 부르실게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이거 시작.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송. 와, 와.
와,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진짜.
시작할게요. 1분부터 나와주세요.
우리 어떻게 나와요? 어두워?
그러면 자체적으로 높여주세요. 저희 이게 아니요, 아니요. 어두운 게 눈이 편안합니다.
아우, 눈 아파.
네네네.
여자친구의 눈은 소중하잖아요, 여러분.
보정을 열심히 해주세요.
그렇죠? 그 카메라로 뭐 밝게 올릴 수 있지 않아요?
맞아요. 저는 필터 좀 껴주세요.
맞아요.
저는 흑백으로 찍어주세요.
저는 세피아예요, 세피아.
저는 2D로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나 you like로 찍어주라.
You like.
나도 you like로 찍어주라.
나도 율라이크로 찍어주라.
스노우!
저는 주변에 안 나오게 저는 인물 사진이요.
스노우!
저만 집중되게 나오게 해주세요.
스노우 필터 끼워서 찍어주세요. 아니야, 안 낀 게 나을 거야.
아니야, 낀 게 더 예뻐.
맞아, 이건 냉철하게.
낀 게 낫긴 해. 전 푸디 좋아하거든요. 푸디를 찍어주세요. 우리 멤버 중에서 나는 꺼져버려를 정말 잘할 수 있다 생각해.
꺼져버려.
진짜 잘할 수 있어.
꺼져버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꺼져버려.
내린니? 내린동지? 아, 눈 오는 날 좋아하는 사람 손. 눈 오는 날 싫어하는 사람 손. 너 왜 싫어? 미끄러워서?
나 원래 눈비 싫어해, 어렸을 때부터.
아, 진짜? 저는 항상 비는 별로 안 좋아하고 눈은 좋아했거든요. 근데 왜 이제 우리나라에 이렇게 눈이 안 쌓일까요, 여러분? 아무도 모르나 봐. 그쵸? 저도 모르니까. 에? 지구 온난화가 정말 심각해지는 걸까요, 여러분? 마음이 아프네요. 저 진짜 눈 오는, 눈 쌓여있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아, 네, 여러분.
근데 왜,
우리 재활용 잘하고 아껴 쓰고 아나바다. 아나바다 아시죠, 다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2000년생은 모르려나? 네. 우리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 북극곰들이 자유롭게 헤엄칠 수 있게 노력해봅시다. 일단 나부터. 실천은 나부터.
근데 요즘에도 그런 거 사요? 큰 장 같은 거? 막 미니바이킹 있고 금붕어 비닐로 잡고 이런 거 해요?
오! 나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미니바이킹 탔는데 애들이랑.
있어요, 없어요, 요즘에? 있다고? 어디에 있어요? 나도 좀 알려주라.
나랑 바이킹 탈 사람 미니바이킹.
가고 싶다. 성인도 탈 수 있나? 난 탈 수 있어?
뭐, 몸무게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아닌가?
아슬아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은근 그거 무섭다고 미니바이킹. 그거 되게 높이 올라가.
저희 딸은 미니바이킹도 못하는 쫄보였어요. 이젠 제법 아틀란티스도 타고 다 하지만 원래는 진짜 놀이기구는 질색팔색했다고요. 그 안경 알 있는 도수 있는 안경으로 이렇게 하면 진짜 웃긴 것 같아요. 여러분 칵테일 사랑 음원 나왔더라요. 듣고 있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번호표 어딨어요? 번호표.
저는 칵테일 사랑을 사실 서영은님 버전으로 정말 많이 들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저는 사실 처음엔 그게 원곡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번에 마로니에 선배님들 걸 처음으로 들어봤어요. 이거 준비하면서.
제 뒤에서 총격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번호표를 주세요. 난 연속으로 뽑는다.
야, 좀 앉아봐, 똥강아지들아.
자, 오늘의 당첨자는 야!
못했어.
뽑을게요. 54번. 54번 누구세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저는
바로바로 63번.
와, 축하드립니다.
저는 바로 36번. 어디 계시죠? 축하드려요. 아, 혹시 아까 버디분들 중에 Labyrinth 앞부분을 열심히 연습해 오셔서 추고 싶다는 분이 계셨는데, Labyrinth.
레버린? 진심? 진심 real true예요?
앞부분만 짧게 연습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앞부분만 짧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진심이에요?
짧게, 짧게.
아무도 안 계시는데?
아까 연습하고 계셨는데? 아, 계신다. 오신다, 오신다.
와우. 와, 진짜 이거는 보통
오. Labyrinth 되게 어려운데?
깐이 아니면 못하는데?
네, 얼른 나와서 한번 짧게, 짧고 강하게, 짧고 굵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와우.
네. Labyrinth 노래 한 번만 준비해 주세요.
진지하신데?
아, 네, 앞에서. 아, 거기서?
Stage, come to stage.
스테이지, 스테이지. 네.
여기서 먼저
하고
네, 여기서
여기.
싶으신 곳에서 하셔도 되는데 여기, 오케이.
한번. 네, 네, 얼른, 얼른.
원하시는 데서 해주세요. 비상하신데?
네, 제 점수는요. <laughs> 제 점수는요. 여러분, 이번 주 한 주가 또 끝났어요. 저희한테는 한 주라는 시간이 남았는데요.
한 주 동안 후회 없이 잘 활동을 해봅시다. 방청이 있었으면 너무너무너무 좋겠지만
맞아요.
방청이 없잖아요. 우리 마음으로 항상 함께 하니까, 그쵸? 자, 일어나서 <laughs> 일어나 볼까요?
아까 그분은 태권도를 잘하셨던 걸로. 그리고 우리 버디는 응원은 잘하는 걸로.
자, 오늘은 인사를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맞아요. 이번 주 너무 너무 감사한 한 주였어요.
마지막 인사 들리게 해주세요.
여러분 교차로 좀 그리워도 참아요.
안녕.
한 주밖에 안 남았으니까.
맞아요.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1등은 버디 거.
1위 축하해. 아, 사랑해. 모두 조심히 집 들어가세요. 한 주 화이팅! 치타보다 빠른 주말 끝!